안녕하세요, 러닝버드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타임랩스 촬영에 대한 내용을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여러 종류의 타임랩스 중에 해지기 전 하늘의 풍경을 시작으로 해가 진 후의 풍경까지를 담는 일몰 타임랩스, 영어로는 Day to Night timelapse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일몰 타임랩스의 촬영 방법과 세팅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릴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세팅 방법에 대한 설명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소니 알파 7 마크 3 카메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쉽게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편하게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카메라 세팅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일몰 타임랩스 촬영 시에 고려하셔야 할 점 두 가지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멋진 일몰 타임랩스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는 일몰 전 1시간부터 일몰 후 1시간 정도까지 약 2시간 정도 촬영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일몰 시간을 정확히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네이버와 같은 포털에서 검색하시면 촬영하시는 지역의 일몰 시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 잘 체크하신 후에 미리 카메라를 촬영 장소에 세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촬영하시려는 장소에서 해가 지는 지점을 미리 확인해 놓으셔야 됩니다. 썬맵, 태양탐사선과 같이 일몰 방향을 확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플들이 있으니까 다운을 받으셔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카메라 세팅 방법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해질 무렵이 아닌 일반적인 환경에서 풍경 타임랩스를 촬영하실 때에는 카메라를 매뉴얼 모드로 세팅하고 조리개 셔터 스피드 ISO 값을 조정하셔서 적정한 노출을 맞추신 뒤에 촬영하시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오늘 설명드릴 일몰 타임랩스를 촬영하실 때 이 세팅을 적용하시게 되면 해가 지기 시작하면서부터 사진이 점점 어둡게 촬영이 되고 해가 완전히 진 후의 야경 부분은 상당히 어둡게 촬영이 되기 때문에 타임랩스 영상으로 만들기가 곤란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몰 타임랩스를 촬영하기 위해서는 점점 어두워지는 환경에서 노출을 보정해 줄 수 있도록 카메라를 세팅해 주셔야 하는데요. 그래서 촬영 모드는 조리개 우선 모드, A모드로 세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조리개 우선 모드에 대한 내용은 제가 예전에 소니 알파7 마크3 카메라 기능을 소개한 영상에서 가볍게 설명을 드렸었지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리개 우선 모드는 촬영자가 조리개와 ISO 값을 원하는 수치로 세팅을 해서 고정을 시키면 카메라가 셔터 스피드를 자동으로 조절해서 노출을 맞춰주는 모드인데요. 일몰 타임랩스를 촬영하실 때 조리개 우선 모드를 활용하시면 해가 지면서 급격하게 환경이 어두워지더라도 카메라가 알아서 셔터 스피드를 조절해가면서 노출을 맞춰주기 때문에 적정 노출의 사진 결과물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화이트 밸런스 값을 고정시켜 주셔야 하는데요. 화이트 밸런스를 오토로 놓고 촬영을 하시게 되면 노출 변화에 따라서 화이트 밸런스가 조금씩 바뀌면서 사진이 촬영되기 때문에 어색한 타임랩스 영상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저는 일몰 타임랩스를 촬영할 때에는 화이트 밸런스 값을 4500K 정도로 고정해서 촬영하는데요. 만약에 5500K라든지 3000K처럼 다른 화이트 밸런스 값으로 촬영을 하셨더라도 후보정 단계에서 어느 정도는 보정이 가능하니까요. 화이트 밸런스가 오토로 설정되어 있지 않은지만 잘 확인하셔서 촬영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조리개 값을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조리개 값 세팅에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풍경을 촬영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조리개를 조여서 초점이 화면 전반에 잘 맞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조리개 값을 8에서 11 정도로 두고 촬영을 하는 편인데요. 만약에 광량이 부족해서 조금 더 빛을 확보하고 싶으시면 조리개를 조금 더 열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ISO 값을 세팅해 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도심부처럼 야간에도 빛이 어느 정도 있는 환경에서는 ISO 값을 100에서 400 사이로 세팅하고요. 도시 외곽 지역과 같이 빛이 부족한 환경에서는 ISO를 400에서 800 사이로 세팅해서 촬영합니다. ISO는 너무 많이 수치를 높이면 노이즈가 발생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낮게 세팅하고 촬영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ISO 역시 오토로 세팅하고 촬영하시면 안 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노출 보정 값을 세팅해 주셔야 되는데요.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노출 보정 값은 기본 값인 0으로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카메라 우측 상단의 노출 보정 다이얼을 0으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세팅해 주시면 카메라가 알아서 셔터 스피드 값을 조절해 가면서 노출을 0으로 맞추고 촬영하게 됩니다. 이제 촬영 간격을 세팅해 주셔야 되는데요. 먼저 메뉴를 눌러주시고 화면 상단 맨 왼쪽 첫 번째 탭을 선택해 주시고요. 네 번째 화면으로 이동하시면 Interval Shooting Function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 간격 촬영과 관련된 다양한 메뉴들이 보이실 거예요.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Shooting Start Time은 여러분들이 셔터를 누르시고 나서 몇 초 후부터 촬영을 시작하게 할 것인지에 대한 설정 메뉴입니다. 별도로 촬영용 리모컨을 활용하지 않으신다면 이 값을 2초 정도로 세팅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촬영 시작을 위해서 셔터를 누르게 되면 카메라에 약간의 흔들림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이 값을 2초 정도로 세팅해 주시면 2초의 시간 동안 카메라의 흔들림이 멈추고 안정화된 상태에서 촬영을 시작하게 되기 때문에 떨림이 없는 결과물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메뉴는 촬영 간격을 몇 초로 설정할 것인지에 대한 메뉴입니다. 원하시는 간격을 자유롭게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일몰 타임랩스를 촬영할 때 저는 이 간격을 7에서 10초 정도로 세팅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간격을 짧게 세팅하시면 짧은 시간 간격으로 여러 장의 사진을 촬영하게 되기 때문에 구름과 같은 대상의 움직임을 상대적으로 느리게 표현할 수 있게 되고 타임랩스 전체 촬영의 시간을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이 간격을 길게 세팅하시면 구름과 같은 대상의 움직임을 상대적으로 빠르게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촬영 간격이 길어지기 때문에 타임랩스 전체 촬영 시간은 길어지게 되겠죠. 다음 메뉴는 총 몇 장을 촬영할 것인지를 설정하는 메뉴입니다. 지금 이 값과 조금 전의 촬영 간격 설정에 따라서 전체 촬영 시간이 결정이 되는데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2시간 정도 촬영을 하신다고 가정하게 되면 간격 촬영을 7초로 설정했을 때 약 1028장 정도를 촬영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2시간을 촬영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메뉴에서 1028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2시간이 너무 길다고 생각하시거나 혹은 더 길게 촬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수치를 작거나 더 크게 설정하셔서 자유롭게 촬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2시간을 촬영하시게 되면 타임랩스 영상의 길이는 몇 초가 될까요? 저는 타임랩스 영상을 24 프레임 레이트로 만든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24 프레임 레이트는 1초에 24장의 사진이 필요함을 의미하니까요. 1028장의 사진을 촬영했기 때문에 24로 이 숫자를 나눠보시면 약 43초가 계산이 됩니다. 43초 정도의 타임랩스 영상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이 정도면 꽤 긴 길이의 타임랩스 영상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더 짧은 길이의 영상을 만들고 싶으시면 촬영할 때부터 전체 촬영 장수를 적게 설정하시거나 혹은 촬영 간격을 짧게 설정하시면 되고, 아니면 후보정 과정에서 영상을 빨리 재생되도록 편집해 주셔도 됩니다. 이 세팅은 촬영하시는 여러분들의 상황과 기호에 맞도록 잘 설정해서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A Tracking Sensitivity 메뉴는 로우로 놓고 촬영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마지막으로 Shooting Interval Priority 메뉴인데요. 이 메뉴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몇 가지 가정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촬영 간격은 7초로 세팅해놓고 조리개 우선 모드로 촬영을 시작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하면 주변이 점점 어두워지기 때문에 셔터 스피드가 점차 느려지게 되는데요. 주변이 많이 어두워지면 어느 순간 셔터 스피드가 7초보다 더 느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셔터 스피드가 10초 정도까지 느려졌다고 해보겠습니다. 만약 지금 이 메뉴를 ON으로 설정하시게 되면 카메라는 셔터 스피드가 10초까지 느려지더라도 기존에 설정한 7초의 촬영 간격대로 그대로 촬영을 진행하게 됩니다. 반대로 이 메뉴를 off로 설정하시면 카메라는 7초의 촬영 간격을 무시하고 느려진 셔터 스피드 속도인 10초 간격으로 촬영을 하게 됩니다. 이 세팅은 여러분들의 기호에 따라서 설정을 하시면 되지만 저는 off로 세팅하고 촬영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ON으로 세팅을 하시면 카메라가 계속 7초의 촬영 간격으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셔터 스피드의 의미가 없어지게 되고요. 점점 더 어두워지는 환경에서 카메라가 노출값을 잡지 못하고 점점 사진이 어둡게 촬영되기 때문에 저는 잘 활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초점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초점은 가능하면 매뉴얼 모드로 세팅하셔서 특정 지점에 초점을 맞춰주신 뒤에 촬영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토포커스 모드로 세팅해서 촬영하셔도 큰 문제가 없을 수 있겠지만, 카메라와 풍경 사이로 다른 물체가 지나가거나 할 경우 간혹 카메라 초점이 안 맞게 촬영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임랩스를 촬영하실 때에는 매뉴얼 모드로 초점을 맞추신 뒤에 촬영하시는 것이 좋다는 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카메라 세팅이 끝났고요. 이제 촬영 버튼을 누르시고 세팅한 시간 동안 기다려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카메라가 열심히 촬영하는 그 시간이 상당히 길게 느껴질 수 있으니까요. 다른 할 거리를 미리 생각해 놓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요즘같이 날씨가 쌀쌀해지는 시기에는 따뜻하게 입고 촬영하셔야 한다는 점도 꼭 기억하시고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일몰 타임랩스 촬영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촬영한 여러 타임랩스를 보시면 일몰 타임랩스가 상당히 많은 것을 알 수 있으실 텐데요. 매우 멋진 색감과 매력적인 느낌을 잘 표현해 주기 때문에 그만큼 더 자주 촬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영상 내용 잘 기억하셔서 멋진 일몰 타임랩스 영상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이렇게 촬영한 사진들을 타임랩스 영상으로 편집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몰 타임랩스 같은 경우는 편집을 하시다 보면 플리커 현상과 같은 여러가지 문제가 발생할 텐데요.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내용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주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